핫! 샤라라랑 팡!
허울뿐인 정이군요. 허점 투성이군요.
공연 시작. 실례.
그녀를 위해서라면 조율자의 권한을 통해 어긋난 선을 재구성한다.
삶과 죽음, 어느 걸 원하지? 자욱한 죽음의 연무가 부디 마음에 들길. 좋은 표본이 되겠어. 환자가 왔군.
제 승리가 확실해요. 예?
질싸움은 하지 않아.
내 사회성은 이제 한계인데. 내가 주인공인 세계에서는 이런 것도 가능하다고.
죽음의 냄새가 풍기지 않나.
타락한 기운이 느껴지는군.
한계를 시험할 때군요. 자연의 위대함 앞에 경외감을 느낄 때입니다.
당신이 저에 대해 뭘 안다고. 감당해 보시죠.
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나 보군. 자비를 베풀 너무나 무가치한 존재군.
몰려오면 무섭거든. 내 사회성은 이제 한계인데.
쓸데없는 일에 시간을 뺏겨.